숏을 때린 것 같아요. 제가 추론을 하면. 그쵸? 근데 이것도 괜찮고 괜찮은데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이게 떨어지는지 추세가 전환되는지를 보고 판단해서 추격으로 들어갈 때가 있고 미리 받을 때도 있거든요. 차이는 뭐냐면 뭐가 이제 다른 조건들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이 구간대에 매물대가 있잖아요. 매물대가 이 구간에 있잖아요. 그리고 추세는 여기 있잖아요. 이러면 손절 라인이 보이잖아요. 그러면 지정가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 미리. 이런 경우는 거의 여기서 여기 파동도 임펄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명확하게 보이잖아요. 1, 2, 3, 4, 5. 여기 삼각형 나왔고 1, 2 나왔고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5파동이 확실하고 그 다음에 질문한 자가 그렇지 연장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. 연장 파동 나오면 손절 라인을 정할 수 있으면 손절하면 되죠. 그리고 일단 다시 정리해서 제가 너무 개떡같이 답변 드려서 죄송해요. 다시 말씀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는 다른 조건들을 살펴봐요. 그래서 이런 저항대라든가 추세 라인이라든가 손절 라인을 잡을 수 있는 데가 있으면 미리 지정가로 받고 들어가는 게, 왜냐하면 손절 라인이 짧아지고 익절 라인이 길어지죠. 근데 추격샷을 때리면 익절 라인도 손절 라인도 멀어지고 익절 라인이 짧아지죠. 그래서 사실은 미리 받는 게 좋아요. 단 추격이 아니라 미리 받는 게 좋아요. 단 뭐가 정할 수 있을 때, 다른 분석 도구가 있을 때, 저항 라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잡을 수 손절 라인 잡을 수 있을 때, 그러니까 확률이 높은 매매일 땐 지정가를 하면 되고, 근데 확률이 다른 게 없다, 높지 않다 라고 하면은 꺾이는 거 보고 추세를 보고 추격을 때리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